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셀 타이밍을 알려주는 유안타 티레이더. 잘 파는 게 투자다. 유안타증권.
네, 안녕하세요. 그 아이티 하반기 산업 전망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반도체 쪽을 제가 담당하고 있고, 반도체 쪽 그 하반기 전망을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메모리 반도체 가격 모멘텀은 어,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걸로 보고 있고요. 어, 삼, 이 분기, 삼 분기 계속 이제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이제 가격 상승폭이 이제, 어, 예상했던 것보다 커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어, 일 분기부터 이제 불거졌던 이슈가 전방 산업에서의 그 메모리 반도체 주요 전방 산업에서의 그런 생산 차질하고 수요 위축 가능성, 이런 것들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 산업 전망에 이제 좀 걸림돌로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해서, 어, 파운드리 공급 부족에 대해서 이제 좀 뒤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이 분기 때 그 디램의 그 blended 에이에스피 기준으로, 어, 십오 퍼센트 상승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당초에 예상했던 것보다 역시나 이제, 어, 그 상승폭이 큰 거고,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십 퍼센트 미만의 가격 상승을 예상을 했었는데, 어, 최근에 동향을 보면은 이제 십오 퍼센트 내외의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실적 추정치가 상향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생긴 거고, 어, 여기서 이제 삼 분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예상보다 좋았던 부분이 그 모바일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디램의 가격 상승이 일단은, 어, 삼성을 제외한 그 애플이나 이제 다른 스마트폰 업체들, 이런 업체들 대상으로는 모바일 디램 판가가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 삼성전자 아이엠 사업부 같은 경우에는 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그 피씨랑 그 서버 가격이, 어, 이 분기 대비해서 이제 올라가는 가운데 이제 모바일 디램 판가가 예상보다 상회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blended 에이에스피가, 어, 좋아지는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상황은 이렇게 예상보다 좋은데 지금 전방산업에서의 그런 불확실성이 이제 좀 지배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월부터 해갖고 지금까지 이제 좀 이런 그 전방산업 수요에 대한 그런 불확실성이 이제 주식시장에 이제 좀 지배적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고, 그 불확실성이 어떤 건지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은 일단 첫 번째는 모바일 에이피 공급 부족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 생산 차질이 확산되고 있다. 그래서 일 분기 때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이 그 모바일 에이피 공급 부족 때문에 중국의 샤오미랑 아너 브랜드의 그 생산 계획이 어, 낮아졌다. 기존 계획 대비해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낮아졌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오스틴의 그 블랙아웃 이슈 때문에 디디아이 공급 부족도 훨씬 더 심화되면서 어, 삼성 디스플레이가 flexible 올레드 생산 계획을 기존 계획 대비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이렇게 하향 조정을 했는데요. 일단 여기서 그 모바일 에이피랑 디디아이인데 그 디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오스틴의 그 블랙아웃 이슈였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일시적인 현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 이 분기 말부터, 그러니까 유월부터 이제 정상화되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요인은, 어, 이제 정상화가 되고 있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모바일 에이피 공급 부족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일 분기 때는 이제 중국 업체들이 영향을 받았고, 어, 지금은 이제 하반기 들어서는 이제 삼성전자의 스마트폰도 조금씩 영향을 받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냅드래곤, 그러니까 퀄컴의 스냅드래곤의 수급 이슈 때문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팬 에디션 모델, 이거의 그 하반기 출시 계획이 좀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팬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스 이십 그 에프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 연간으로 환산했을 때 한 칠백만 대에서 한 팔백만 대 정도 팔렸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적지 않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모델인데, 어, 출시 계획에 차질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여기서 보면은 이제 모바일 에이피 공급 부족 이슈가 그러면은 어떤 것 때문에 발생을 하고 있고 언제까지 어, 어, 가야 되는 이슈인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어, 결국에는 그 이유는 이유브이 생산 capa가 부족해서 발생하는 이슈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유브이라는 게 도입이 되면서 그 파운드리 업체들이 어, 이유브이 도입을 할 수 있는 파-, 파운드리 업체들 중에서 이유브이를 어, 가동할 수 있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티에스엠씨가 어, 유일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뭐, 어, 다섯 개에서 열 개 업체가 이렇게 공급하던 게 지금 두 개 업체로 압축이 된 거고, 실제로 그 중에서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 이유브이 오 나노 공정에서 이제 수율 이슈가, 어, 또 겹쳐지면서 어, 모바일 에이피의 그 수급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올해 들어서 그 티에스엠씨가 캐펙스를, 어, 대규모로 상향 조정했고, 그거에 대한 그 capa 증설 효과가 올해 말부터 해서 내년 초 이때부터 이제 좀, 어, 그 공급 물량이 늘어나는 시점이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내년 상반기부터 일부 이제 공급 부족이 완화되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제 어, 좀 공급 부족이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또 다른 변수는 이제 삼성 파운드리의 그 오나노 수율 이슈가 어떻게 개선되는지가 이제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유의미한 그런 수율 개선은 어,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점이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일부 지역에서 그 코로나 확산이 이제 상당히 심각한 상황까지 가면서 이제 수요 위축, 그러니까 생산 차질이나 수요 위축 우려도 상존한다. 첫 번째는 이제 베트남인데, 베트남은 이제 삼성전자의 그 주요 생산 기지가 있는 나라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그 코로나가 어, 상당히 심각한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른 생산 차질 우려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인도인데, 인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언론에서 보시겠지만 어, 코로나가 상당히 심각한 상태고, 여기에서는 이제 보면은 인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 글로벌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의 성장을 견인하는 어, 국가거든요. 근데 어, 코로나가 이렇게 어, 시-, 심해지면서 어, 수요가 위축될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좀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주요 전방산업에서 마지막 이제 좀 불안 요인이 어, 작년에 이제 코로나 확산에 따른 수혜를 받은 피씨랑 태블릿 피씨 시장인데, 이게 코로나 특수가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에 대한 예측이 상당히 힘들다는 점도 우리가 전방산업을 전망하는데 이제 좀, 어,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가격 급등도 지난해 하반기부터 해서 올해 일 분기까지 그 피씨 시장 성장에 일조했다는 점을 보면은, 어, 이것도 이제 좀, 어, 시장 전망을 어렵게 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시장이 되게 이례적으로 성장을 했고, 올해 그 시장 조사기관에서 전망하는 거를 봐도 올해도 계속 이 시장, 그 피씨랑 태블릿 피씨 시장이 계속 성장이 지속되는 걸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게 좀, 어, 이거에 대한 가시성이 얼마나 높은지에 대해서 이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요 전방산업의 그런 우려 요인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분기부터 해서, 그러니까 뭐 이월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제 주식시장에 이제 지배적으로 작용을 했고, 그렇다고 보면은 이런 우려가 아직은 뭐 현실화될 단계가 아닌데도 주식시장에는 선반영을 했다는 거죠. 근데, 어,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인 그런 가격, 그 메모리 반도체 가격 그 지표는 기존의 예상을 상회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어, 일단은 이런 우려가 선반영됐고 어, 단기적인 그런 가격 지표는 기존의 예상보다 좋다라고 하면은 지금 주가 어, 수준에서 또는 지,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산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렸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제는 타이밍. 이제 우리가 셀 차례다. 유안타 티레이더.